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캠핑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A4 대지 가로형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지가 만들어지셨으면 캠핑카를 위한 몸통을 만들어 보실 텐데 왼쪽 툴바에서 사각형 도구 클릭하시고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크게 그려주실게요. 그려주시고 선은 없음 체크해 주시고 칼라 같은 경우는 70, Y 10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시고 사각형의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 클릭하시면 모퉁이가 둥글게 변하시거든요. 일단 전체적으로 둥글게 살짝 주시고 직접 선택 도구 클릭해 주신 후에 오른쪽 상단만 모퉁이를 더 많이 주실게요. 이렇게 주시고요. 돋보기 툴로 확대 조금만 하겠습니다. 확대해 주시고 사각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길게 직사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려주시고 선은 흰색으로 두께는 5포인트 정도 주시고요. 여기 뒤에 있는 몸통 부분 같은 경우는 색상을 K10 정도로 바꿀게요. 이렇게 적용을 하셨으면 요거 두 개 선택하신 후에 왼쪽에 보시면 중간 좀 아래쪽에 도형 구성 도구라고 보이시는데 요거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누르시면은 마이너스, 그냥 일반 클릭하시면 플러스라고 뜨시는데 이쪽 부분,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을 지워줄 거기 때문에 Alt 키 누르시고 클릭, 클릭해서 지워주실게요. 그렇게 되시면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시게 되거든요. 이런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안쪽에 창문 두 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사각형 도구 클릭하신 후에 길게 직사각형 만드시고 두께는 2포인트만 드릴게요. 2포인트 주시고 이것도 동일하게 둥글게 옵션 빨간색 보일 때까지 최대로 둥글게 만들어 주시고요. 안쪽 부분은 유리가 될 부분이기 때문에 투명도 50으로 바꿔주시고 지금 보시면 겉에 흰색과 안에 있는 파란색이 둘 다 투명해졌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흰색 테두리는 없애주시고요. 컨트롤 C 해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V 해주셔서 복사 하나 해주시고요. 여기서 테두리만 흰색으로 바꿔주실게요. 바꿔주시고 오른쪽에 불투명도 100% 이렇게 바꿔주실게요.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쪽에 이제 빛이 반사되는 모양을 하나 그릴 텐데 사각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길게 직사각형 색상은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이거 하나 Alt 누르시고 Shift 누르시면 복사 되시거든요. 옆에다가 하나 복사해 주시고 두께를 살짝 줄여줄게요. 이렇게 줄여주시고 두 개 동시에 선택하신 후에 살짝 회전시켜 주실게요. 회전시켜 주시고 방금 만들었던 빛과 아까 만들어 놨던 원형 하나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에 도형 구성 도구 클릭해 주시고 여기 위에 아래 필요 없는 부분 삭제하도록 할게요. Alt키 누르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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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세요. 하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표준 아니고 소프트 라이트로 바꿔주실게요. 뒤에 있는 부분이 너무 불투명해서 밑에가 비치기 때문에 불투명도 100으로 변경해 주시고 칼라를 조금 연한 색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30 정도 주시면 되시고요.
아까 만들었던 선 두께 2포인트로 바꿔주시고요. 오른쪽에도 동일하게 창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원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Shift Alt 키 누르시고 정원 만드시고 Ctrl C, Ctrl Shift V 누르시면 복사되시거든요. 여기서 왼쪽에 보시면은 스포이드 도구 단축키 I 누르시면 여기 있는 이 색과 동일한 색상으로 변경을 하고 싶을 때 이걸 클릭해 주시면 동일하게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이 선보다 앞쪽에 있기 때문에 뒤로 보낼 건데 이럴 때는 컨트롤하고 괄호키 누르시면 되세요. 컨트롤 괄호키 누르셔도 되고 오른쪽 누르시고 정돈해서 뒤로 보내기 클릭하셔도 됩니다. 뒤로 보내기 클릭해 주시고요. 아까와 동일하게 빛 반사되는 거 만드실 건데 아까 만들어 놨던 거 Shift 눌러서 선택하시고 Alt 누르시고 Shift 누르시고 복사 하나 하실게요. 복사 하나 해주시고 오른쪽 클릭하시고 정돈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해 주시고요. 크기를 조금 키워야 되니까 여기 왼쪽 상단 부분 클릭해 주시고 Shift 눌러서 정자 Alt 중앙에서 키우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조금 키워주시고 아까 만들었던 원형 하나 클릭해 주시고 동일하게 도형 구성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밖에 삐져나온 안 좋은 부분들 Alt 누르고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창문 일단 만들어졌고요. 이쪽 앞쪽에 문 하나 만들 건데 일단 만들어놨던 원형 창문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줄게요. Shift 누르시고요. 이쪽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뒤쪽에 있는 창문도 살짝만 앞쪽으로 누르겠습니다. 이동을 시켜주시고 이쪽에 창문 하나 뚫어볼게요. 왼쪽에 사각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길게 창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되시고 선 두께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안쪽 컬러 같은 경우 C40에 Y10 정도 컬러로 바꿔주실게요. 바꿔주시고 테두리 선 두께 1포인트 아니고 2포인트로 변경해 주실게요. 2포인트 변경해 주시고요. 사각형 클릭하시면 위쪽에만 둥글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직접 선택 도구 클릭하신 후에 클릭, Shift 클릭해 주시고 밑으로 밑으로 당겨주실게요. 밑으로 당겨주시고 안쪽에 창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돋보기 툴로 문만 드래그 하셔서 확대해 주시고요. 왼쪽에서 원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Alt Shift 누르시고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동그랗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안쪽에 십자가 모양으로 선을 하나 긋도록 할게요. 왼쪽 툴바에서 선분 도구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으로 클릭해 주시고요. 직접 선택 도구로 위에 점만 위로 좀 올려주실게요. 아래점, 아래쪽 내려주시고 동일하게 선분 선택하시고 Shift 누르시고 일자 그으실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안쪽에 칼라를 좀 바꿔볼까요? C20 정도 바꿔주시면 되시고 오른쪽에 문 손잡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왼쪽에 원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Shift Alt 키 누르시고 동그라미 하나 그리시고요. 선 두께 없음 클릭해 주시고 살짝만 키울게요. 살짝 키워주시고 왼쪽에서 삼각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길게 직사각형 하나 만드실게요. 원을 왼쪽으로 바꿔주시고 위치 살짝만 옮겨보도록 할게요. 옮겨주시고 손잡이가 너무 길어서 짧게 길이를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와 동그라미 두 개 선택해 주시고 정렬해서 가운데, 세로 가운데 정렬해 주실게요. 그렇게 해주시고 정렬해서 왼쪽으로 맞추기 살짝만 옮겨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문손잡이 만들어지셨습니다. 이제 바퀴 만드실 건데 왼쪽에서 원형 도구 클릭해 주시고 Alt Shift 누르시고 동그랗게 도형 만드시고요. 확대 도구 클릭해 주시고 바퀴 부분 확대 좀 해볼게요. 원 클릭해 주시고 칼라는 50 정도로 어두운 칼라 바꿔주실게요. 컨트롤 C에서 복사 하나 해주시고요. 컨트롤 F 해가지고 앞쪽에 하나 더 복사를 해놓으실게요. 그렇게 해주시고 Alt Shift 누르시고 살짝 줄여주실게요. 살짝 줄여주시고 요거 컬러를 흰색으로 바꿔주실게요. 흰색 바꿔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F 누르시고요. 동일하게 Shift Alt 키 누르시고 살짝 줄여주실게요. 줄여주시고 칼라 색상은 K20 동일하게 안쪽에 있는 원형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F 누르시고요. Alt Shift 누르시고 좀 작게 바꿔볼게요. 칼라는 밖에 있는 바퀴 부분 칼라랑 동일하게 할 거기 때문에 왼쪽에 스포이드 도구 클릭해 주시고 맨 밑에 있는 타이어 색상 클릭하실게요.